안녕하세요, 손맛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의 오포로 가고 있어요. 거기에 골목골목이 엄청 많아요. 그 골목골목마다 숨겨져 있는 맛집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게 식당인가 싶은 그런 곳들도 꽤 있고, 완전 노포는 아닌데 뭔가 가정집 같은데 그냥 백반 파는 데도 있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전주식당이라고 리뷰가 괜찮아요. 숨겨진 맛집이다. 한식 백반집인데 점심때 뷔페처럼 반찬을 깔아준다. 뭐 평이 너무 좋아서 한번 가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가보시죠. 어, 어, 여긴 같다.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전주식당 공장 현장 배달 전문. 뭐 삼겹살도 있고 볶음밥, 순두부, 제육, 백반 말고도 메뉴가 있긴 있어요. 안녕하세요. 한 명인데 다 파셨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밥이 없답니다. 밥이. 여기가 원래 오후 네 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한대요. 그래서 일찍 왔다고 했는데 토요일 날에 아예 오전 장사밖에 안 하네요. 와, 여기 오실 분들 참고하세요. 여기 이렇게 허름해 보이는데 손님 한 명이 아쉬워서 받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오늘 정해진 밥을 다. 그래도 다행히 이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또 있어요. 어, 숙아채 콩나물국밥이라는 데가 있는데, 자, 가보시죠. 아, 여기가 숙아채 콩나물국밥입니다. 여기가 국밥이 육천 원이고 콩나물 비빔밥 칠천 원, 녹두전이 만 원입니다. 비가 오니까 녹두전이 땡기는데 국밥 하나랑 녹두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 고마워, 아, 고맙습니다. 어, 계란도 들어가 있고, 어, 노른자 계란을 딱 터트려 주셨어요. 여기. 먼저 김치를 먹어야지. 김치, 깍두기. 음, 음, 김치 맛있습니다. 김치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깍두기가 더 맛있다. 이게, 음, 콩나물이 엄청 많이 들었어. 근데, 아, 음, 콩나물이 아삭아삭 소리가 나는 게, 음. 여기는 밥을 그냥 콩나물 안에 이렇게 넣어서 말아줍니다. 여기다가 깍두기를 얹어야겠죠? 깍두기 얹어서 먹는 게 즐기죠? 음. 음, 너무 뜨거워. 녹두전 나왔는데 엄청 큽니다. 따뜻할 때 한번 먹어야 되니까. 어, 끝에가 아주 바삭바삭하게 아주 끝에가 아주 잘 구워졌네? 아, 많다 이거. 꽤 많이 나왔는데 엄청 커, 녹두전이. 음, 아주 바삭거리고 아주 잘 구웠습니다. 어, 녹두 맛이 아주 진하게 나네. 아, 이 집은 진짜 음식 잘해. 이게 지금 이제 약간 걸쭉해 보이는데, 이게 그 고기 국물은 아니고 콩나물국밥 고기 국물 안 쓰잖아요? 여기는 엄청 맑으면서 진해, 국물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맵게 먹고 싶다. 그럼 옆에 청양고추가 있습니다. 청양고추, 청양고추 넣어주고, 청양고추를 넣으면 또 감칠맛이 더 살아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청양고추만한 조미료가 없어요, 진짜. 여기다가 이제 그냥 기호에 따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 국밥이 사실은 우리야 뭐 너무 흔하고 또 너무 다양한 국밥이 있잖아요. 근데 국밥이 생각보다 오래된 게 아니야. 국물 요리는 삼국사기 시대 때부터 있었다고 이제 기록에 전해지는데, 사실 이 국밥은 조선 후기 때부터 음, 서민층이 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선 후기에 보부상이랑 주막 문화 있죠, 주막. 응? 막걸리하고 국밥 먹는 그 주막. 그 주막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 국밥이 우리나라에 널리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다면 콩나물 국밥은 원래 어디가 원조냐? 원래 서울 경기 지역은 설렁탕이 대표, 설렁탕. 경상도 지역은 뭐 다 아시는 돼지국밥 있죠? 육이오 전쟁 후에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내려가면서 이 돼지로 이제 설렁탕을 만들면서 그게 이제 돼지국밥처럼 발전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충청도 쪽은 이제 순대국밥. 충청도 쪽이 왜 순대국밥이 유명하냐면 고려시대에 몽골의 영향을 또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장 요리가 발달을 했지. 음. 마지막으로 이 콩나물국밥. 이 대표가 어딜 것 같아요? 딱 떠오르는 데 있잖아요. 전주 콩나물국밥? 콩나물국밥은 전라도 쪽이 제일 대표하죠. 제가 예전에 브이제트 군대 촬영할 때 전주에 가가지고 콩나물국밥을 주는데 그때 겨울이었어요. 겨울이니까 다들 뜨거운 국밥을 먹겠다고 생각했지만 정말 차가운 국밥, 냉 콩나물국밥을 찍으러 갔었어요. 추워 죽겠는데 무슨 겨울에 냉 콩나물국밥이냐고요? 음. 그럼 여름에는 이 뜨거운 거 왜 먹습니까? 음. 겨울에 근데 그 냉, 냉 콩나물국밥을 먹는데 야, 진짜 바로 해장이 되더라고 진짜. 전주 촬영 가기 전에 한번 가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찍긴 했는데 그 뒤로 방송에 나왔을 것 같진 않아. <laughs> 그 아이템이 좀 어려워가지고. 콩나물국밥도 종류가, 종류가 많죠. 음, 밥을 따로 주는 데가 있고 밥을 넣어주는 데가 있고, 또 그냥 김치에 이렇게 콩나물 국밥만 주는 데가 있는데 어디는 또 김도 주고 젓갈도 주고. 응? 어쨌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좋아요, 좋아. 이 반찬과 이게 같이 먹었을 때 정말 잘 간이 맞는가. 음, 김치랑 이 국밥을 같이 먹는데 짜다. 그러면 아니야, 아닌 거야. 국이 짜면은 백김치를 넣어던가 뭔가 간이 세지 않은 반찬을 넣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보통 음식하시는 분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음. 콩나물 국밥이 뭐 만드는 방법이 한 네 가지가 있어요. 뭐 토렴식 있어요. 토렴. 토렴 뭔지 아세요? 국밥에다가 밥이랑 뭐 이것저것 부속 재료를 넣고서 국물을 넣었다 뺐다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서 데우고 밥에 국물에 간이 배게끔 하고, 그리고 이제 전통 직화식이 있는데 이것처럼 가스불로 끓이는 거야. 그리고 매운탕식은 이제 들깨가루와 고춧가루 여기다 넣어서 좀 맵게 먹는 콩나물 국밥이 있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콩나물 국밥을 이렇게 만드는데 계란을 따로 줘. 이렇게 조그만 그릇에다가 따로 계란을 술안청에서 만들어 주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 콩나물 국물 넣어가지고 따로 퍼서 먹는 거. 김이랑 넣어가지고. 근데 뭐 만들기 나름이라. 음. 어쨌든 맛만 있으면 된다. 많은 분들이 제가 소개한 맛집에 가서 정말 맛있게 먹었다는 댓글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가끔 이제 그냥 모르는 상태로 가서 먹다 보면 또 맛없는 집들도 가끔 걸리니까. 음. 근데 그런 데는 그런 데대로 콘텐츠를 올려서 음, 소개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거를 필요가 있어. 그리고 또 그 집 단골이 그걸 보고서 또 거기 사장한테 얘기해서 맛이 좀 고쳐질 수도 있고. 음, 맛없는 집들은 이제 모자이크 칠 겁니다. 음, 음, 사실은 이제 좀 시게 먹고 싶을 땐 이렇게 깍두기 국물이랑 김치 국물 넣어가지고. 음, 그래. 여기는 진짜 고수의 손맛이 느껴져. 그 맑음 속에 진함이라는 표현을 아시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 육수가 워낙 맑아서 그냥 별 맛 안 나겠지 했는데 먹어보면 엄청 그 안이 뭔가 알차게 들어있는 거야, 뭔가. 아, 너무 배부르다. 오늘도 이거 먹고 저녁 패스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많아.
전주식당 여기 오프에 밥을 먹으러 했는데 밥이 없대서 갑자기 이제 여기 정말 유명한 콩나물국밥집 숨겨놓고 나중에 소개하려고 했던 집에 왔는데 아 정말 괜찮습니다. 녹두전, 콩나물, 김치 모든 게 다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식당입니다. 경기도 광주 오포 들리시면 여기 한번 들려보세요. 콩나물국밥 여기 녹두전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인 조화에 대한 점수는 사 점 드리겠습니다. 사 점. 요즘에 다 사 점이야. 왜냐면 맛있어. 어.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식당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까지.